음식물 쓰레기 이제 덮고 빼면 말끔하게 끝. 싱크대 배수구 거름망. 처치곤란 음식물 쓰레기 이제는 간편하게 처리하세요. 뛰어난 신축성으로 많은 배수구와 호환 가능. 물은 빠지고 음식물만 쏙 걸러줍니다. 촘촘하게 음식물 쓰레기를 잡아줍니다. 튼튼하게 만들어 일 킬로그램 무게도 가뿐. 뜨거운 음식물도 바로 버릴 수 있어요. 간단하게 쏙 덮고 쓱 빼주세요. 오백 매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욕실 청소 너무 힘들죠? 델루체 무선 스핀 욕실 청소기만 있으면 됩니다. 편안하게 깔끔하게. 최대 한 시간 무선으로 간편하게. 강력한 회전으로 깨끗하게. 길이 조절로 어디든 구석구석. 욕실 청소하는데 방수는 기본이죠. 다양한 브러쉬로 용도에 맞춰 사용하시면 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물걸레 청소 힘드셨죠? 가성비 최고의 파워가드 땡큐봇 로봇 물걸레 청소기가 있습니다. 강력한 파워로 깨끗하게. 똑똑한 센서가 장착되어 꼼꼼하게 여기저기 잘 찾아다닙니다. 반복 청소로 완벽 깔끔 청소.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구 아래쪽도 자유롭게 이동합니다. 돌출형 걸레로 구석구석 말끔하게 빈틈없이. 카펫은 알아서 피해갑니다. 당연히 시끄러우면 못 쓰겠죠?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. 걸레 세척까지 자동으로 손에 물 묻을 일이 없네요. 대용량 물통으로 넓은 공간 청소도 한 번에. 대용량 배터리로 중간에 멈춤 없이 끝까지 청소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